피싱 남녀!
남녀
촉촉! 오늘은 촉촉이다! 오늘은 촉촉! 네, 안녕하세요. 피싱남녀 준구 네, 저희는 저희 피싱남녀는 전천후 생활낚시 프로그램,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진입니다.
아, 저희가 오늘도 바다 위에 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제주도입니다. 제주도에서도 이 무늬오징어 시즌에 많이 찾는 그런 곳으로 왔는데요. 어딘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금 여기는 제주도 어, 한림항에서 이제 비양도로 이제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고요. 준구 오빠는 무늬 오징어 많이 해보셨나요?
아, 저는 뭐 경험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래도 나가서 꽝을 쳤던 기억은 없는 것 같아요.
어,
팁런이 좀 약간 뭔가 용왕님이 도와주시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저는 한 네 번 정도밖에 저도 그렇게 경험이 많, 많은 낚시는 아니에요.
유진 씨는 어때요? 음, 최대 마리수는?
최대 마리수 열한 마리요.
열한 마리?
<laughs>
역시 어, 귀신은 귀신이에요. 그때 당시 배에서 무기라는 별명으로 또 종횡무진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네, 맞아요.
아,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팁런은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예, 팁런을 좀 많이 해보신 분의 도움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 루어 낚시를 많이 하시고 이제 시즌에 맞게 지금 팁런 낚시를 즐겨 하고 계시는 인스트럭터를 한번 모셔볼까 하는데요.
네, 모셔오시죠. 어, 어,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은. 자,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어 낚시를 굉장히 좋아해서 지금 사 년째 제주도에 거주하면서 시즌에 맞게 그때그때 맞는 낚시를 즐겨 하고 있는 정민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를 좀 도와주러 오셨는데요. 어, 이 무늬오징어 팁런, 팁런 낚시. 어, 제주도는 전체적으로 뭐 시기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팁런 시즌은 보통 빠르면 칠월 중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늦으면은 십이월 초, 십일월 말까지는 시즌이 이어지고 있어요.
음, 뭐 주요 포인트들은 어떻게 되나요?
주요 포인트는 칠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서귀포 남쪽부터 시작을 해서 몽슬포, 한림 이쪽 부분까지 계절에 맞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제주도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오는 느낌으로 포인트가 형성이 되네요.
네, 그렇죠. 따뜻한 것부터 해가지고
어, 어제 혹시 구체적으로 좀 조황이 어땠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어저께 배 전체에서 하루 종일 해서 한 열두 마리 정도 나왔고요.
아,
제가 이제 그 중에서 한 세 마리 정도 잡았는데 기본 다마라, 기본 사이즈라고 하는, 기본 사이즈라고 하는 한 육백에서 칠백 그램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하고, 뭐 흔히들 말하는 감자 사이즈, 고구마 사이즈 한 두 마리 이렇게 해가지고 총 세 마리 잡았습니다.
음, 음, 오, 그 정도면 나한테 괜찮은 조황인데?
또 허언증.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그러면 어차피 이게 지금 상황에서는 마리수를 보긴 좀 힘들 것 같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는 오늘 그 키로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요.
드랙 소리를 제가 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들려드릴게요. 이, 한 오 분 정도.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기대를 품고 열심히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치고 갈까요? 저희 구호 아시죠? 네. <laughs> 자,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피싱 남녀! 촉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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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입질 느끼기 쉬운 더 가벼운 걸로 바꿔보려고요. 오.
야, 이거 어떻게 잘, 잘, 잘 빼네.
피싱 남녀!
바닥을 안 찍으면 샤클이 소리가 달라. <laughs> 와!
도대체 어떻게 꼬셔요?
아!
어, 히트!
어, 뭐야!
아, 잡았어!
<laughs> 아!
아, 아.
식감이 일품인 귀, 오징어 단맛, 무늬오징어 단맛.
그죠? 특유의 단맛. 초장 안 찍은 게 훨씬 맛있어요.
음.
와, 약간
아. 아, 진짜 이러지 마. 아, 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피싱이잖아.
피싱 남녀.
냠냠.
와, 오늘 바람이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네, 배가 엄청 빨리 밀리고 있어요, 지금.
어, 예, 에기가 계속 바닥 쪽에서 이렇게 머물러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밀리면은 뭐 무늬한테 노출하는 시간이 좀 짧아지잖아요.
네, 맞아요.
아, 쉽지 않겠는데. 그래도 키로 한 마리를 잡아야지.
와, 바람 장난 아니다.
줄이 지금 거의 <laughs> 수평이 됐어, 수평.
저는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조류도 센 편이어서 지금 오십 그램짜리 에기를 쓰고 있고 보라색, 요새 유행하고 있는 아주 핫한 보라색 퍼플 퍼플 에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걸로 한번 크리, 키로급 무늬를 노려볼게요.
오!
오, 히트?
야, 역시. 아, 아, 우리 인스트럭터 경민자께서 지금 시작한 지 한 오 분 정도 됐는데 바로 첫 번째 입질을 받아냈어요. 아쉽게 어, 좀 입질이 예민한지 빠져버렸는데요. 어, 그래도 훌륭하게 입질을 받아냈습니다. 제가 좀 저 옆으로 가서 좀 <laughs> 특강을 받으면서 <laughs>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어, 오늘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역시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 우리 경민자 따라서 한번 열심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찹찹!
방금 입에서 난 소리예요?
아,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laughs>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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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시만요. 우와. 지금 배에서 나온 첫 번째 무늬죠? 오.
야, 이거 어떻게 잘, 잘, 잘 떠야 되는데.
<laughs>
나이스!
와. 역시. 네, 어, 혹시 어디서 물었나요?
저는 일단은 제 낚시 스타일은 포인트에 처음 들어오면은 흘리질 않아요.
네. 아, 무조건 바닥 찍고?
배가, 배가 들어가는 방향에 저는 미리 캐스팅을 해서, 무늬는 어쨌든 자기 눈에 제일 먼저 띄는 애를 공격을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남들이 하는 반대편에서 배가 흘러가는 포인트에 미리 에기를 던져서 남들보다 좀 확률적으로 좀 높죠.
아. 음. 음.
에기를 먼저 보여줄 확률이. 그래서 바닥 찍고 한 번 액션 주고 다시 한번 폴링 하는데 초리대가 탁 뜨더라고요.
네. 어, 아, 이렇게 펴지는 입질?
펴지는 입질 들어와가지고 바로 후킹을 하니까 그래도 좀 씨알이 준수한 무늬가 나와줬습니다.
음. 네, 사이즈, 사이즈 되게 좋아요.
이 정도면 준수하죠. 한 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 되지 않을까.
한, 음, 육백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먹물 쏘기 전에 얼른 넣어놔야겠어요.
<laughs> 한번 첫 무늬니까 외쳐볼까요?
싱!
피싱 남녀!
찹찹! 찹찹찹!
와, 사이즈 좋아. 아, 너무 부러워요. 저도 저 정도 사이즈 잡으면 엄청 만족할 것 같은데 혹시 에기 무슨 색깔 사용하셨어요?
저는 아까 소개해드렸던 Y사의 레드 브라운, 속지 빨간색.
아, 레드 브라운. 몇 그램이에요?
이거는 지금 이십팔 그램에 제가 십 그램짜리로 바꿨어요.
아, 십 그램짜리로?
네, 그래서 총 삼십팔 그램이죠.
삼십팔 그램? 아, 무게는 저랑 비슷하네요.
바닥만 잘 찍으시면,
그럼 저도 이쪽에서 <laughs> 하면
캐스팅 가능하시다면야 뭐 캐스팅해서 해야 되니까
아, 캐스팅해서. 아, 저는 그러면은 여기 포인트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서 최대한 오래 머물고 오래 보여주면 됩니다.
액션 주고 스테이. 스테이. 스테이 해본 거죠?
스테이 물었죠.
아, 네.
얘네들이 따라와서 무지 막 활동적이 오진 않으니까 저도 한번 다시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음. 네, 화이팅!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누가 잡았어? 누가 잡았어? 어?
저요.
어? <laughs> 진짜로?
<laughs> 네, 제가 잡았어요.
진짜로? 진짜예요?
아, 역시 우리 경민자! 경민자가 첫 수를
내가 잡았지 또.
기가 막히는구만.
하나 보여줘야지. 메인 핀드에서
아니요. 저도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경민자 옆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캐스팅인가 봐. 어, 좋아, 좋아.
오빠, 거기 가서 했는데 못 잡으면 진짜 이제 핑계조차 없는 거 아시죠?
에? 아, 보여줄게, 보여줄게.
<laughs>
보여줄게, 내가. 빨리 한 마리를 더 잡아보세요. 이것도 하다 보면은 왜 이거 애기를 물고 오는데 그 옆에 막 몇 마리씩 쫓아오고 그러잖아요.
쫓아오는 경우도 있어요.
예.
쫓아오는 애들이 또 큰 애들입니다.
어, 어, 나는 그거를 공략해야겠어. 어.
역시 주워먹기를 잘하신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laughs> 음. 아니.
그리고 바닥이 안 찍혔을 때 액션을 주면은 액션 주는 느낌이 달라요. 그거 알죠?
음.
밑장을 빼면 소리가 달라. 알죠?
<laughs> 바닥을 안 찍으면 샤클이 소리가 달라.
낚시계에는 영원한 친구도 적도 없다.
오! 오!
오!
오!
앞으로 가요, 앞으로 가요. 돌아서 가요, 돌아서. 오, 바닥 아니에요?
바닥 같다?
쳐요?
안 쳐.
바닥.
바닥, 바닥. <laughs> 아니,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신나가지고 여기 배를 한 바퀴 돌던데요? <laughs>
아, 감태가, 감태가 걸렸나봐요.
원래 감태 있는 곳에 무늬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네, 감태네.
<laughs>
아, 느낌을 살짝 알겠어.
오빠 그거 집에 챙겨가요.
감태네. 이거 내가 <laughs> 봉지에다 모아놓을 테니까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을 때 넣어서 먹어요.
이거 오빠한테 설렘을 준 감태잖아요.
<laughs>
오리예요, 오리요. 무늬오징어 모양으로.
아, 이거 여기 조끼에다 이렇게 달고 다닐까요? 기념으로? 날 설레게 한 감태? <laughs>
네 명을 속인 감태.
아, 너무 설렜다. 아, 아, 짜릿했습니다. 아, 딱 그 느낌이었는데 그 느낌이 그 느낌이 아니었네요.
예, 안녕하세요. 저 팀 명성호 선장 손강석입니다.
요즘 무늬오징어가 어떤가요? 좀 조황이.
아, 조황은 작년에 비하면 많이 안 좋은 수준입니다. 그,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아니고 원래는 이게 정상적인 조황인데, 어, 작년이 워낙 제주도에나 동해 쪽으로 어, 무늬오징어가 팁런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요즘에 오시는 손님들이 조금 어, 입맛을 맞추기 조금 부족한 조황이죠. 예.
여기.
히트 맞아?
그때 또 한 마리 걸어내는 경민자. 에, 사이즈가 크진 않네요. 그래도 어, 이야, 지금 이렇게 귀한 무늬가
이쪽으로 오세요. 들어뽕.
와, 벌써 두 마리째신데 이번엔 어떻게 잡았나요?
엄청 예민해요, 입질이. 배 밑, 채비가 이제 배 밑으로 들어가고 소리가 살짝 한번 뜨더라고요.
어떻게 이번에? 네. 네. 네.
사실 저도 헷갈렸어요. 감태인 줄 알고.
아.
근데 지금 뭐 상황 자체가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안 나오다 보니까 조금의 희망을 가지고 무늬길 바라는 마음에 계속 보여줬어요.
어, 어, 어.
배 반대편으로 와가지고도 흘리고 계속 보여주니까 아니나 다를까 무늬가 저렇게 올라와 주네요.
음. 중국 오빠, 아, 쳐, 쳐다라도 봐주세요.
보이세요?
잡았는데. <laughs>
잡았으니까 한번 외쳐야 돼요.
아, 외칠까요? 네.
아, 피싱!
피싱 남녀! 무늬오징어!
아, 왜 내 건 안 물까?
제 것도요. <laughs>
맛이 없어 보이나? 왜 그러지? 아, 오늘 당초 날씨 예보가 그래도 저희가 나온 포인트 쪽은 좀 조용하기로 예보가 돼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나오니까 아, 역시 바다는 직접 나와봐야 한다고 생각보다 거칩니다. 그나마 너울이 이 정도라서 다행이지 바람은 굉장히 센 편이에요. 오늘 낚시가 <laughs> 참 애로사항이 많은데 아, 끝까지 그래도 화이팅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요. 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진짜?
뭐야 뭐야.
더 꽂았네.
와!
도대체 어떻게 꼬셔요?
아, 유진씨, 유진씨, 이게 진짜 혹시 모르거든? 저 무늬에 또 다른 애들이 따라올 수 있어. 그래서 나는 채비를 회수해 놓을 거야.
어,
<laughs> 나 만약에 옆에 있잖아? 나 그러면은
어, 히트!
어, 뭐야!
아, 잡았어!
<laughs> 아!
잡았어!
이야!
아!
머리 쓰다가 <laughs> 야,
우와, 더블 히트다.
아니, 이거 거기 넣고 있어야 됐었던 거 아닙니까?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 기다리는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쫓아온 친구 없나요?
그
없어요? <laughs> 아, 나, 나 머리를 너무 많이 굴렸나 봐.
아, 아,
빠졌어!
맞았어?
빠졌어!
아, 맞아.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너무 써서 안 물어.
아,
잡은 거나 다름없어.
너무 세게 가면 안 물어.
와, 진짜 시원하게 갖고 왔는데.
와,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 소강 상태였죠?
네, 맞아요.
해 질 때, 해창 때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기대했던 거랑 너무 다르게 정말 힘들게 잡아냈습니다.
저도 지금 큰 거 잡았는데 <laughs> 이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어디 갔어요? 올라오는 거 제가 분명 봤는데.
<laughs>
무효야, 그거는.
무효야.
오빠는 올리지도 못했잖아요.
아,
봤잖아요.
<laughs>
손맛은 봤잖아요. 뭐 하세요?
음, 머리를 너무 많이 굴렸어요, 나는.
손맛 지대로 봤어요.
감태 그만 잡으시고.
아,
잡은 거나 다름없다.
아, 그래도 우리 유진 씨가 끝까지 화이팅해서 해냈다. 잡은 거나 다름없어.
어, 근데, 근데 확실히 알았어요. 여태까지 입질이 없었던 게 맞아.
그죠? 어.
<laughs>
얘는 정말 입질이 예민했어요.
저는 완전 확실했어요. 그냥 쭉 갖고 갔어요.
처음 입질 받고 바닥을 한 다섯 번은 더 찍은 것 같아요. 얘 꼬셔내려고.
어...
아,
근데 마지막에 그래도 시원하게 가져가 주네요.
아, 값진 무늬.
축하드립니다.
자, 한번 외치고 갑시다. 피싱 남녀!
피싱!
와, 와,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크죠?
와, 엄청 커.
내 거보다 더 커!
이게,
엄청 커, 엄청 커.
내 거보다 더 큰데?
이게 키로급이에요.
아우, 키로급 이런 거구나.
<laughs>
와.
드러나 보세요.
중고 오빠, 무늬 손맛 어떤 건지 아세요?
아, 왜 그래, 진짜. 나도 알아요. 아, 또, 한 마리 올렸다고 또 기세가 등등해가지고 참, 아, 초조해지네.
모르잖아요. 어떤 거냐면 이렇게 자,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한다고요.
음. <laughs>
<laughs>
아, 나는 왜 나한테 와가지고 여기 있다고 말을 안 해주냐고, 애들이.
오빠가 필수했잖아요.
나 좀 전에 진짜 머리를 너무 많이 굴린 것 같아요. 나 분명히 아, 쫓아오는 애가 있겠다, 얘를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채비를 미리 걷어놓고 기다렸는데, 예, 아, 머리를 너무 너무 굴렸어.
채비를 아예 걷어버렸잖아요.
너무 똑똑해도 안 돼.
<laughs> 똑똑한 거라고요?
<laughs> 잔머리인가?
꼼수를 너무 많이 썼지.
<laughs> 어떻게든 한 마리를 잡겠다는 일념.
와, 약속 지켰어.
아, 와, 저걸 해낸다고?
나이스.
저걸 해낸다고?
질 수 없다.
아, 이번엔 옆에서 기다리겠어.
<laughs>
나와서 커, 커, 커 보인다.
와, 실력이네.
아, 시, 실력이에요, 실력. 와,
나
축하드립니다.
약속시켰어요.
와, 약속의 경민자 보여준다더니
버저비터가 남았다고 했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훌륭해, 멋있어.
아시죠?
어, 나 할 말을 잃었어. 이걸 잡을 줄이야.
들어가서 맛있게 먹자고요.
와, 이 친구를 한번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십오 분 남았습니다.
네.
자, 한번 외치시죠. 피싱 남녀!
피싱!
야, 어떻게 이걸 잡았어?
십오 분 남았어? 더 할래?
아, 이 팁런은 정말 어려운 낚시네요. <laughs> 우리, 음, 어, 팁런 실력이다.
아니, 아니. 팁런은 실력이다.
경민자가 역시 배스 낚시부터 시작해가지고 루어 장르에는 경험과 또 경력이 있는 사람이라, 아, 잘 알아요, 잘 알아. 제가 아까 그 물속 상황을 상상해야 된다, 그거를 말씀드렸는데 저 친구는 제가 볼 때 아주 상상력이 풍부한 친구입니다. 아, 진짜 이러지 마.
나이스!
아, 아, 와,
야! 오, 소름, 버저비터. 와!
나만 하면 되는데. <laughs> 나만 하면 되는데.
와, 소름, 소름. 오!
와!
와!
뜰채.
선장님이 뜰채질 안 해주신대.
안 한다고?
어, 촉수 하나 걸렸어!
아, 네. 뜰채 해주세요. <laughs>
하나 더 내려가. 하나. 자, 이제 감으세요. 감으세요, 감으세요.
오!
감으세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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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오! 바닥 아니지?
와! 아,
너무 잘했어. 야, 약속의 시간이 있네요. 아, 지금이었네. 야, 이거를, 이거를 놓치고 십 분 일찍 들어갔더라면, 아, 어떤 일이 있었을까?
헤헤헤. 어, 진짜? 아, 지금 피딩이잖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아싸!
야, 내 너를 만나러 오늘 하루 이렇게 마음고생을 했다.
야, 아싸!
나이스.
Yes! <laughs> 후! 후!
중고 오빠.
<laughs> 아, 아, 우리 경민자를 시작으로 일, 이, 삼 순서대로 한 마리씩 골고루 올라와 줬습니다.
와, 버저비터. 와. 와, 진짜 소름이다. 와.
어, 사이즈도 그래도 고구마 사이즈 괜찮아, 그죠?
꽝은 없다.
어, 꽝은 없다. 오, <laughs> 꽝은 없다. 야, 이거를 내가 그렇게 마음 졸이고, 어, 고생을 했는데 예, 해가 다 져가니까 드디어 물어주네요.
저 빠가 잡았을 때보다 기분 더 좋아요.
<laughs> 참돔 팔십 잡았을 때보다. 아, 나도, 아, 우리, 우리 지금 이거 사 회차죠?
어. 네, 맞아요.
사 회차 방송인데 여느 때보다 더 기쁩니다. 쭈꾸미 백 개 잡았을 때보다 더 기뻐요. 이 마지막 한 마리, 아, 정말 값진 무늬, 예, 손맛을 보고 갑니다. 아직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을까요?
네, 뭐, 저 지금, 저 이제 못 들어가요. 이러, 이렇게 했나 못 들어가지. <laughs>
<laughs> 그럼 빨리 다시 한번 채비를 담가 봅시다. 자, 한번 외치고 갈게요. 피싱 남녀!
남녀.
아, 좋다, 좋다.
와, 기분 진짜 좋지 않아요, 오빠?
아, 그래, 진짜 이 맛에 낚시한다니까.
아,
한 마리 들어오면서 물이 다 들어온 것 같아.
응. 하.
벽 앞에서만 나왔잖아.
그 지금 불도 켜졌잖아.
예.
아니, 뒤에도 한 마리 나왔어요.
아, 지금 한 마리 나왔어요?
뒤에 한 마리 나왔어.
뒤에 한 마리 나왔어.
아, 이제 진짜 마지막 흘리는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자, 해가 지면서 바람이 살짝 죽었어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어, 무늬가 좀 잘 나오는 관계로 예, 또 한 번 더 흘린다고 하시니까 우리는 이 타임에 빠르게 회를 한번 썰어서 먹어봅시다. 먼저 심해를.
무늬 오징어 심해가 진짜 신기하잖아요.
그죠? 색깔이 하얗게 어, 금세 이렇게 투명해졌습니다.
얘가 어, 투명해지잖아요.
자, 껍데기 벗기고요.
그 무늬 오징어는 초장보다 간장에 와사비 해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요.
음, 진짜 참맛은 나네요. 일단 첫 맛은 간이 다 돼 있어.
음, 손맛.
바다 맛이 나. <laughs> 바다 맛이랑 손맛이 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 이제 먹을게요.
음.
나는 귀.
오독오독한 식감이 일품인 귀.
음, 음, 간이 진짜 돼 있어요.
간이 돼 있죠? 네, 내 손맛과 바다가 조화를 이뤄서 간이 지금 딱 맞아.
지금 저는 초장 안 찍은 게 훨씬 맛있어요.
음, 어, 근데 나 진짜로 그 참맛이 느껴져서 너무 좋아. 음.
저희가 아주 오늘은 적나라하게 무늬, 무늬 오징어가 얼마나 힘든 낚시인지, 그리고 열심히 하면 또 얼만큼 잡을 수 있는지, 꽝이 어- 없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얼마나 보람된지 이 입맛으로 마지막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마지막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한 젓가락씩 다 떠서 드리고 싶네요. 저희 크게 한번 외치면서 이 오징어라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싱!
안녕!
안녕! 아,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이게 오징어의 참맛이지.